매그넘 드릴 여행. 자, 현재 매그넘 드릴이 보통 시세가 대충 한 3만원대, 2만원대 후반 잡혀있는 것 같거든요. 예, 매그넘 드릴 한 2만원대 후반, 3만원대 정도 잡혀있는 것 같은데, 이분 일단, 2만원대는 아니야. 매드는 일단 최소 3만원 넘는 게 매그넘 드릴인데, 여행입니다. 매그넘 드릴 여행. 상당하죠. 요거는 진짜 계정을 건 매그넘 드릴 여행. 1,500원이 최소니까 일단은 매그넘 드릴 바로 구매가 얼마로 갈까요, 아이디 주인님? 매그넘 드릴 얼마로 갈까요, 아이디 주인님? 최고가 얼마로 갈까요? 99999요? 아, 진짜 상남자시네? 이렇게 되면요, 어떻게 되냐. 원래 바로 구매가 살짝 낮으면요, 그 입찰 경쟁을 하다가 빡쳐가지고 그냥 바로 구매를 가는데, 이렇게 되면요, 자칫하다가 경쟁이 도중에 끊길 수도 있어요. 괜찮겠습니까? 999 가요? 4만이요? 3만, 4만원 너무, 3만원 너무 싼데? 아니, 4만도 좀 싸고 4만 5천 갑시다. 4만원 조금 싸요. 4만 5천 괜찮을 것 같거든요. 매그넘 드릴. 한번 대충 한 번만, 한 5번만 눌러보고, 이거 한 2번만 눌러보고, 매드 안 뜨면은 제가 알아서 올리겠습니다. 일단은 4만 5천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은. 요게 바로 구매를 조금 가까이 해놔야지 사람들이 그 경쟁 붙다가 귀찮아서 사버리지, 괜히 막 999 해놨다가, 괜히 막 999 해놨다가 그 유저분들이 입찰 경쟁 붙다가 그냥 시간 아까워서 그냥 너 가져라 하고 그냥 안 사는 분들이 좀 많아요. 예. 45,000으로 가겠습니다. 매그넘 드릴이 언제 또 비싸질지 언제 또 싸질지, 언제 또 비싸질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빨리 해치우고 다른 템 사가지고 쓰는 게 나아요, 차라리. 예, 뭐 4만원대 하니까 그냥 이것도 45,000원 가겠습니다. 자, 출발! 매그넘 드릴 출발했습니다. 바로 여행 보냈어요. 자, 세계여행하고 돌아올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요거. 저도 조금 많이 떨립니다. 바로 입찰 들어가야 될 텐데, 요거. 일단 이분이, 와, 벌써 입찰 붙었어요. 역시 귀신같이 냄새 맡고 바로 일단 경쟁자 한 명 달라붙었습니다. 여기서 돈이 또 오른다면 경쟁자가 2명이란 소리예요. 바로 일단은 300원 올랐습니다. 귀신같이. 나 같으면 가만히 냅두다가 나중에 사거든요. 일단 바로 일단 미끼 물었어요. 일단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일단 미끼 물었고요, 한 명. 자, 한 명만 더 물었습니다. 자, 경쟁자 현재 2명. 또 오르겠지, 이제 또. 슬슬 오르기 시작할 겁니다. 이제 이렇게 붙었으면은 싸게 팔릴 일이 없어요. 일단 경쟁자가 붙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계속 유지되다가 진짜 사고 싶은 사람한테 한번 걸리죠? 계속 오릅니다. 또 올랐습니다. 300원. 계속 올라. 이렇게 가다 보면요, 계속 오릅니다. 진짜 사고 싶은 사람이 딱 나왔다! 그러면 계속 올라가요. 2,400원. 근데 여기서 끝날 일은 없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어차피 제 생각에는 3만원 이상에는 팔릴 것 같습니다. 예.
또 올랐고요. 3,300원. 사람들 왜 다 300원씩 올리죠? 이거 조금 찝찝합니다. 요런 식으로 가다가 결국에는, 아이 설마 그러진 않겠죠? 그러진 않을 거야. 3,600원. 자, 오르고 있습니다. 경쟁자 많은 것 같아요. 쭉쭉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누가 또 10,000원으로 딱 올려줘야지 여기서 또 가오가 살지 않습니까? 매그넘 드릴 가오가 좀 살아야죠. 매드가 여기서 10,000원 훅 올라가 줘야 되는데. 아, 또 300원. 4,800원 좋아. 쭉쭉 올라, 쭉쭉 올라. 아주 쭉쭉 올라. 자, 이 와중에 300원 올랐습니다. 아니 왜 다 300원씩만 오르죠? 좀 1,000원, 2,000원, 3,000원 이렇게 크게 크게 올라줘야지 좀 매그넘 드릴의 값어치가 조금. 이렇게 300원씩만 오르냐? 재미없게. 좀 세게 세게 좀 올려주세요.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 이거 사고 싶으신 분들 바로 그냥 바로 구매 갑시다. 45,000원. 아, 그건 좀 너무한가요? 죄송합니다. 와! 야! 2만원! 야! 달달하게 한 번에 올랐습니다. 혹시 시청자인가요, 이거? 이제 말하자마자 이렇게 올라버리는 또. 어허, 시동 걸렸어요, 이거 2만원. 2만, 시동 걸렸어요, 이거 지금. 간제비들 슬슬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지금. 야, 클라스 이거 2만원. 클라스요. 매드 3.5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큰일 났어요. 안 올라. 이러다가 2만원에 팔리게 생겨. 오, 야스. 500원 올랐습니다. 그렇다면 그 아까 2만원을 올린 상남자는 다시 또 돈을 올리겠죠? 요렇게 또 올라가게 될 것 같아요. 아마 빨리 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그냥 아니 바로 구매하시지. 45,000원 별로 그 비싼 것도 아닌데. 아! 뭐야! 멍 때리다가 25,000원. 와! 뭐죠? 멍 때리고 있었는데 25,000원 개이득이고요. 와우! 야, 슬슬 이제 경쟁 오지게 붙습니다. 야, 이것도 싸다. 슬슬 이제 경쟁 오지게 붙습니다. 25,000원이면은 10,000원만 더 올라라, 10,000원만. 지금 이제 또 10,000원 더 오르죠? 그러면요, 45,000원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경쟁하던 사람들이 그냥 살까 하는 그런 고민이 들기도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구매 이렇게 작게 도는 겁니다. 25,300원 좋아. 경쟁 쭉쭉 붙고 있어요. 제 생각에는 이거 진짜 사고 싶은 사람들이 경쟁하는 것 같은데 상당히 느낌 좋습니다. 이거 지금 경쟁 상당히 잘 붙고 있어요. 지금 좋아.
또 올랐어, 또 올랐어. 26,500원 계속 오르고 있어. 뭐 27,500 건다고요? 예. 아, 27,500까지 올랐습니다. 뭐 운깡님 내가 27,500 건다? 이분 진짠가? 진짜 거는 것 같은데? 27,500원 올랐습니다 지금. 일단 매드 27,500원인데 아직 손해예요. 여기서 팔리면 손해인데 아직 40분 남았으니까. 예, 40분 남았으니까 일단 천천히 한번 기다려봅시다. 괜찮을 것 같아요. 아직 순조롭습니다. 경쟁자가 많은 거 보니까 아직 순조로워요. 네. 상당히 고된 여정입니다. 오, 400원 또 올랐다. 오, 400원 또 올랐어. 나이스. 그러면은 경쟁자가 지금 좀 많이 붙었다는 건데 진짜 매드를 사고 싶은 사람만이 지금 경쟁을 하는 거예요. 이미 사재기는 절대 못합니다. 예. 수수료가 30%이기 때문에. 또 올랐나? 이거 올랐나요? 잘못 봤죠? 오른 거예요? 잘못 봤나요, 제가? 잘못 봤나요? 이거 오른 건가? 잘못 봤죠? 아, 경매 대리는 조금 그래요. 해독기 대리는 하는데 경매 대리는 많이 조금. 아니면은 아, 올랐어 또? 29,500원 올랐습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올랐네. 그러면 게이득. 일단 3만원은 갔네요. 일단은 제가 원하던 3만원은. 그러면 제가 원하던 3만원은 됐고, 이 와중에 가격 오지게, 와, 쭉쭉 오릅니다. 요거. 쭉쭉 올라요. 이거 맞짱 붙었어. 맞짱 오지. 와! 오! 오! 즉시구매 직구각, 직구각! 직구각, 직구각, 오! 오, 직구각, 직구각, 와! 오! 오! 오, 아까 보셨습니까? 3만원에서 쭈루루루루 오르는 거? 직구각이다, 직구각. 와, 각 나왔다, 각 나왔다. 직구각이다, 이거는 진짜. 아까 싸우는 거 오졌어요, 아까. 보셨습니까? 스르르르 오르는 거? 대박인데, 이거? 이거 손해는 절대 아니에요, 일단은. 이미 손해는 아니고, 여기서 이제 직구를 가냐, 못 가냐. 또 올랐어. 직구를 가, 또 올랐어. 와. 직구를 가냐, 못 가냐, 그 차이거든요, 지금. 쭉쭉 올라, 쭉쭉 올라, 좋아. 오! 좋아. 좋아. 오! 직구각, 직구각, 직구각! 야! 야! 좋아. 35,000까지 그쳐요. 여기까지는 정상 가격이에요. 더 위로 올라가면은 게이득. 가만히 있어 좀. 300원 또 올랐습니다. 와, 300원 또 올랐습니다.
와, 35,000원까지! 요거는 진짜 직구 각입니다. 경쟁 그만하세요. 시간 아깝지 않습니까? 경쟁 그만하시고 즉시 구매 갑시다. 제가 또 여행 장인이지 않습니까? 아, 35,500원. 그렇지, 올라야지, 올라야지. 아, 좋아, 좋아. 계속 올라. 야, 직구 각이야, 이거 진짜 직구 각. 와. 와, <laughs> 좋아, 좋아, 좋아. 계속 올라. 직구에도 손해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손해는 아닌데 뭔가 찝찝한 가격 있죠. 뭔가 찝찝한 가격 있죠. 그런 걸로 직구를 해놔야지 사람들이 경쟁하다가 산단 말이야. 지금 내가 보기엔 이거 직구 각이에요. 이거 지금 느낌 상당히 좋아. 일단은 매그넘들을 일단 정상 시세보단, 그나마 정상 시세보다 조금 이득이에요. 이 정도면은 정상 시세보단 조금 이득이고, 여기서 직구를 들어가면은 마일리지 수수료 떼도 31,500원만, 원래 31,500원으로 팔아도 이득인 수준이죠 지금은. 이거 직구 가버리면은 대박이고. 더 올라야 돼요. 올라야 돼요 이거는. 아, 좀만 더 오르지? 아, 망하진 않았는데 조금 아쉽잖아 그래도. 아, 이거 36,000원 좀 아쉬운데? 여러분들, 아니, 올라야 돼요. 어라? 올라야 되는데 이거? 안 돼? 안 돼? 올랐어요. 올랐어요. 300원 올랐어요. 개이득입니다. 이제 싸움 시작이에요. 이제 싸움 시작입니다. 자, 통수 맞은 사람이 또 빡쳐가지고 또 올릴 수 있거든요. 요거는. 올라야 돼요? 팔리면 안 돼! 더 올려줘! 제발! 어떻게 하죠라뇨? 어떻게 하죠라뇨? 빨리 사세요, 빨리! 아니, 사셔야죠. 어디가, 어디가 10초 남았어, 빨리! 아니, 어떻게 하지라뇨? 그냥 올려, 빨리! 아, 안 돼! 안 돼! 안 돼요! 팔리면 안 돼! 아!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이 맛이지, 경매 이 맛 아니겠습니까? 36,700원. 아, 이거 아이디 주인분은 행복한 지금, 행복한 시간 연장. 와, 또 올랐어. 와, 37,000 마일리지. 이거 아이디 주인분은, 와, 또, 와, 빡쳤다, 지금 빡쳤다, 지금. 경쟁자 빡쳤다, 지금. 와, 계속 오른다. 지금 이거 아이디 주인분은 행복한 시간 연장이에요. 행복한 시간 연장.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남의 아이디 잘 되는 꼴이라서 지금 상당히 조금 그렇긴 한데요. 일단은 뭐 아이디 주인분은 상당히 지금 기쁘셔요. 지금 시간 연장되는 게. 1초 입찰 갑니까? 갑니까? 끝난다, 끝난다. 야야야야, 끝난다. 올라야 돼, 올라야 돼요, 올라야 돼요. 2, 1. 와, 또 올랐습니다. 와, 귀신같이 시간 오른다. 와, 또 갑니까? 요거 또 갑니까? 8, 7, 6, 5, 4, 3, 2. 아, 진짜 그만 좀 하세요. 이제 직구 좀 합시다. 시간 아까워요 진짜. 몇 번째야 이게 지금. 세 번째인가 네 번째예요 지금 1초 입찰만. 그만 좀 합시다 진짜. 직구하세요. 이제 끝나겠죠 여러분들? 요번엔 끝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본캐 좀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들. 본캐 좀 다녀올게요. 존나게 올리네 진짜. 요번엔 끝나겠죠? 요번엔 끝날 거야 설마. 아, 요번에는 진짜 낙찰됐다. 아, 요번엔 됐다. 이제 그 돈장난 좀 지루하신가봐. 요번엔 진짜 낙찰됐습니다. 아, 결국에는 낙찰됐습니다. 아, 무슨 2시간 동안 이 아이디에 상주하고 있었어요 진짜. 결국엔 됐다. 근데 조금 아쉽네요. 저는 45,000원까지 갈 줄 알았거든요. 조금 아쉽긴 하지만 39,700 마일리지면 상당한 이득이에요. 매드가 원래 이 실제 수령가에 팔리기도 하거든요. 상당한 이득입니다. 일단은 이제 끝났네요. 와, 이제 끝났고, 뭐 마일리지 그거 마일리지 까드려요? 마일리지 까드려요? 마일리지 이거? 마일리지 까드릴까요? 수수료가 무슨 만 원이 너무 무슨. 이거 마일리지 일단 이거 확정해야 돼요 무조건. 왜냐면요, 이거 확정해야 되는 이유가, 일단은 그러면 25,000까지만 랜덤 가고 확정해야 돼. 왜냐면요, 요게 그 랜덤으로 날아가는 마일리지가 많이 아까워요. 일단은 랜덤 가겠습니다. 한 칸 나오면 개이득이고요. 안 나오면은 개이득입니다. 더 갑니다. 또 해야 돼. 여기, <gasps> 와! 와! 개이득! 개이득!